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십이월 일일 오후 두 시 이십육 분이고 한화오션 차트를 보면 연속적으로 음봉 캔들이 등장을 하고 있죠. 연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이 고점 라인을 돌파를 한 다음에 터치 후에 이탈을 해줬어요. 이탈을 했다는 거는 기존에 있던 이 라인, 이 하단부까지는 충분히 도달을 한다는 거거든요. 하락 자체가 가파르기 때문에 여기 라인까지는 도달한다고 보셔야 돼요. 대략적으로 십만 원 라인이거든요. 이 구간까지 해서 터치를 하고 나서 이 구간을 지켜주는지 이 부분을 좀 잘 보시면 된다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지금 사백칠십 분 정도 함께하고 있는데 딱 오백 분까지만 추가로 받으려고 해요. 들어오는 방법은 영상 댓글란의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구독, 좋아요 양심적으로 꼭 하시고 영상 댓글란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